깨끗하게 좀 씻겨. 넌 좀 제대로 주무르고. 야, 밖에 튀잖아. 너네들 내 말 잘 들으면 아빠가 승진시켜줄 거야. 아, 아프잖아. 이년아 똑바로 하랬지? 하기 싫으면 그냥 때려쳐.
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조심할게요.
사장딸 희진의 갑질, 그때 눈에 띄는 한 여성.
원래 이건 우리 업무가 아니잖아요.
내가 얘기했지? 하기 싫으면 때려치라고. 꼬우면 네가 사장딸 하던가. 주제도 모르고 지랄들이야.
누군가 대야를 발로 차는데
회사 안에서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그만하고 가요.
완전 멋있어. 과장님이랑 결혼하고 싶다.
유부남이잖아요?
그게 뭔 상관인데? 내가 찜 한 사람은 무조건 내 거야. 무조건.
어제 밤샘하느라 고생 많았죠? 이거 좀 드시면서 하세요. 커피는 주문했어요.
감사합니다.
저쪽에 간식 더 있어요. 편하게 드세요.
수민에게 유독 공손한 과장, 뭔가 이상하다.
전현이 꼬리를 쳐? 과장님은 내 거야.
희진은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
이수민, 오늘 이거 다 끝내. 안 그럼 집에 갈 생각도 하지 마.
이걸 다요?
왜 하기 싫어? 그럼 때려치던지.
갈수록 갑질은 심해지는데
자, 받아. 너네는 앞으로 이 옷을 입고 근무해야 돼. 그리고 내 지시사항은 무조건 따라야 되고, 너네들은 앞으로 내가 특별 관리를 할 거야.
이딴 옷이 일이랑 무슨 상관이에요? 들을 필요 없어. 가자.
너네들 거기 안 서?
왜 그러세요?
감히 내 말을 무시해?
희진 씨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. 병이 있으면 치료를 받으세요. 가자.
아무래도 이상한 희진.
전현들이.
식사 시간.
아, 비계. 진짜 먹기 싫어.
입에 있는 걸 뱉어버리는데
너 먹어.
왜 그러세요?
소희야, 희진 씨 아빠가 회장님이라 아무도 못 건드려.
또다시 뱉어버리는 희진.
어쩌라고.
때마침 지나가는 과장님, 인기척을 하는 모습을 보고 다가가는 희진.
과장님 혹시 저 보러 오셨어요?
네, 여기 계셨네요. 오늘 오전 일은 미안했어요.
과장님 저 목말랐는데 어떻게 아셨어요? 진짜 센스쟁이.
왠지 불길한 느낌.
악, 이게 뭐야?
그거 멸치젓 좀 탔어?
희진의 갑질에 참고 참았던 수민의 복수.
니들 딱 기다려. 여보세요, 아빠. 직원들이 나 괴롭혀. 빨리 와.
이년아, H그룹 회장님 따님을 괴롭혔어. 지금 모든 거래 다 끊겼어. 당장 집으로 꺼져.
말도 안 돼.
현장 경험을 위해 H그룹 회장의 딸이란 걸 숨긴 수민.
이제 알겠어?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? 공주병에 쩔어서 지 분수도 모르는 한심한 년아. 이젠 정신 좀 차리고 살아. 알았어?
갑질이 사라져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